안녕하세요. 아이와 소통하는 공부법, 칭찬 공부법 전문가 황윤입니다. 제가 아이와 소통, 칭찬 또는 따뜻한 말에 대한 표현을 참 많이 쓰는데요. 그 이유는 이 키워드가 결국은 우리 아이의 공부와 직접적인 연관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아이와 소통하기 위해서는 우리 아이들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고, 또 우리 아이들이 좋아하는 게 뭐고, 관심을 가지는 게 뭐고, 또는 힘들어하는 게 뭐고, 고민이 뭐고, 왜 짜증내는지, 왜 화를 내는지를 부모가 알면 아이의 마음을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기가 훨씬 쉬워지고, 또 아이를 이해하기 때문에 아이와 소통하는데 큰 어려움을 겪지 않게 되거든요. 요즘에 우리 아이들이 어린데도 불구하고 어, 외로움을 많이 느끼기도 하고요. 또 혼자 있고 싶어 하기도 하고, 또 심한 경우에는 집을 나가고 싶어 하기도 해요. 아, 여러분들도, 우리 엄마들도 크는 과정에서 어, 한 번쯤 다 집을 나가고 싶었던 경험들이 있지요. 우리 아이들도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왜 우리 아이가 집을 나가려고 하는지, 또 집을 나가고자 했던 우리 아이가 갖고 있었던 고민은 무엇이었는지, 이런 것들을 우리 금쪽 같은 내 새끼의 사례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혼공 학습 습관을 만들기 위해서 엄마가 할 일은 무엇인가? 혼공이 뭐예요? 혼자서. 그죠? 혼자서 알아서 스스로 공부하는 학습 습관. 우리 엄마들이 정말 정말 간절히 바라는, 그죠? 그런 학습 습관이죠. 그런데 혼자서 스스로 알아서 공부하는 습관을 만들기까지는 누구의 도움이 필요하겠어요? 예. 엄마의 도움, 아빠의 도움, 부모의 도움이 필요하죠. 왜냐하면 습관이라는 것은 본인이 스스로 알아서 만들어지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도움을 받아서 습관이 만들어진단 말이에요. 그럼 습관이라는 건 뭐예요? 매일 동일한 일을 반복하면 습관이 되죠. 그럼 매일 동일한 일을 반복해서 이런 습관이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엄마도 매일 동일한 일을 반복해 주어야 돼요. 그게 뭐냐? 우리 아이를 매일 기분 좋게 공부시키는 기술을 익히신다. 다시 말하면 엄마가 내 아이를 기분 좋게 공부하도록만 챙겨주시면 돼요. 기분 좋게 공부하도록 챙겨주면 그것도 뭐를? 매일. 그럼 매일 공부하도록 챙겨주면 아이는 뭐 할까요? 매일 공부하겠죠. 그죠? 매일 공부하면은 어느 순간에 뭐예요? 공부하는 것이 습관이 되지요.
그죠? 그러니까 공부 습관은 우리 아이가 알아서 만드는 게 아니고 엄마의 도움을 받아서 공부 습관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아이가 학교를 가는 것도요, 부모의 도움을 받아서, 부모가 챙겨주는 그런 많은 도움을 받아서 학교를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매일 학교를 가다 보니 우리 아이들이 학교를 가는 것은 습관이 되어지지요. 공부 습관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내 아이의 능력을 아는 게 중요해요. 엄마가 그 능력을, 내 아이의 능력을 인정하는 게 중요한데요. 공부의 능력. 현재 우리 아이가 예를 들면 오십 점이다. 그러면 내 아이의 학습 능력, 공부 능력이 오십 점인 거예요. 그러면 우리 아이는 자기 혼자서 엄마가 기분 좋게 공부하도록 챙겨주면 오십 점만큼 하고 다 했다 그래요. 왜냐? 육십 점 공부, 칠십 점 공부는 안 해봐서 몰라요. 그만큼이 어떤 건지 몰라. 그리고 자기가 할 수 있는 거는 그만큼인 거예요. 그러면 이때 아이가 다 했다 할 때 엄마가 인정해 주시면 돼요. 기분 좋게. 아이고, 다 했어? 아유, 그럼 공부, 공부했으면 이제 놀아야지. 어? 우리 딸, 우리 아들 놀고 싶은 거 놀아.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런데 오십 점인 내 아이에게 엄마가 백 점의 기준으로 요구하세요. 그러니까 공부 얘는 다 했다 하는데 뭘 다 했어? 뭘 다 했어? 내가 보니까 뭐 제대로 한 거 하나도 없더만 다시 해. 이렇게 되니까 결국은 아이의 기분이 뭐가 돼요? 나빠져요. 그래서 아이가 공부를 하다 말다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요, 여러분 오십 점만큼 공부한 거 겁내지 마세요. 한 번에 오십 점 공부를 백 점으로 못 만들어요. 오십 점 공부를 엄마가 매일 기분 좋게 인정해주면 어느 순간 육십 점 되고 팔십 점 되고 백 점 되는 거예요. 어, 우리도요, 아무리 서투른 일도 매일 하면 좋아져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내 아이를 매일 매일 해야 할 공부를 하게. 그거를 막 백 점 같은 제대로 하게 하려고 애쓰시지 않아도 돼요. 여러분들이 자꾸 제대로 하게, 처음부터 제대로 하게 하려 하니까 결국은 기분 나쁜 방법으로 공부를 시키게 돼요. 그래서 습관이 만들어지기가 어려운 거예요. 꼭 기억해 주세요. 그러려면 엄마 아빠가 현재 내 아이의 공부 능력이 어느 정도인가를 아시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그거를 인정하시고, 인정하시면 뭐예요? 여기 이 점수에서 더 잘하는 아이로 도와주기 위해서 내가 기분 좋게 공부하도록 매일 챙겨줘야겠다. 이것만 하시면 돼요. 그럼 이제 기분 좋게 공부하도록 챙겨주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냐? 공부는 뭘로 시켜요? 말로 시키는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기분 좋음은 무엇으로부터 나와요? 따뜻한 말. 따뜻한 말이 기분 좋음의 밥이니까.
그러니까 엄마가 따뜻한 말로 공부시킬수록, 따뜻한 말이라는 게 뭐예요? 칭찬해주고 격려해주고 인정해주고 이런 언어로 우리 아이를 공부시키면 아이는 공부한다. 그죠? 공부하다 보면 어떻게 된다? 잘하게 된다. 이렇게 순서가 이래요. 그래서 공부한다가 중요해요. 방학 동안에 우리 아이들을 공부시킬 때 제대로 공부시키겠다 그러지 마세요. 그리고 우리 아이가 공부했다고 하면 그 다음에 뭐예요? 놀 자격이 있어요. 공부했다는데 공부 안 했다고 엄마가 말하면서 더 해라 라고 하니까 아이들이 공부가 질리는 거예요. 그러지 마세요. 아이가 다 했다 하면 다 했다는 걸 인정하고 그 다음은 아이가 놀고 싶은 대로 놀게 해주면 돼요. 아이와 엄마와 어떤 어, 정하면 되거든요. 무질서하게 하라는 뜻이 아니에요. 제가 한꺼번에 다 표현할 수 없으니까 이 부분은 매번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더 알려드릴게요. 자, 어쨌거나 그러면 따뜻한 말을 해야 하는데 안타깝게도 우리 부모들이 따뜻한 말을 할 줄 몰라요. 칭찬할 줄 몰라요. 왜냐면 안 해봤거든요. 안 해본 말은 못 써요. 우리 자신도 칭찬받고 자라지 않았고 우리 자신이 따뜻한 말을 들으면서 자라지 않아서 그래서 우리 아이에게 따뜻하게 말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금쪽이의 사례를 가지고 어, 좀 따뜻한 말을 여러분이 공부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싶어요. 이번에는 가출을 한 경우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여기서 말하는 뭐 대단한 가출이 아니에요. 자, 볼까요? 자, 열 살 된 딸이 엄마가 감당이 안 된다고. 그래서 제작진에게 도움을 요청했어요. 그러니까 이 엄마는 이 딸을 잘 키우고 싶으신 거예요. 그런데 잘 안 돼서 어찌할 바를 몰라서 도움을 요청했어요. 자, 무슨 일이 있었냐? 아이가 한 시에 집을 나가가지고 밤늦은 시간까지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물었어요. 왜 그럼 아이가 한 시에 나갔냐? 그랬더니 놀이터에 나가서 친구랑 놀게 해달라고 아이가 요구했어요. 그런데 이 요구를 엄마가 안 들어준 거예요. 자, 공부를 시킬 때 또는 공부를 시킨다는 것은 자녀 교육을 말하는 거예요. 꼭 점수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자, 우리 아이를 공부를 시키든 무엇을 하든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아이의 요구를 먼저 들어주고 그 다음에 엄마 요구를 하시면 돼요. 이게 순서예요. 왜 그러냐? 우리 아이가 어리기 때문에 그래요. 어려요, 어려요. 열 살이라고요. 우리 어른은, 근데 엄마는 뭐냐? 안 된다. 온라인 수업 먼저 해라. 그랬더니 애가 말을 안 듣더라. 어른은 자기 할 일을 먼저 하고 놀 수 있어요. 이게 조절이 돼. 아이들은 그렇지 않아요. 이 아이가, 열 살인 이 아이가 공부를 하려면, 엄마가 말한 온라인 수업을 하려면 먼저 친구하고 놀이터 가서 놀고 와야 돼. 놀면 뭐예요? 기분 좋잖아. 이 기분 좋은 에너지로 집에 와서 뭐 할 수 있냐? 온라인 수업을 할 수 있어요. 그럼 이제 제가 이렇게 말하면 엄마들은 아우 선생님, 놀게, 놀고 공부하겠다 그래서 그 요구를 들어주면요 계속 놀려고 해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데 뭐가 다르냐면요, 아이 요구를 들어주면서 그래? 그러면 놀이터 가서 놀고 와서 그러면 온라인 수업 듣자. 네, 엄마, 응, 알았어 하고 아이가 나가서 논다고요. 놀고 들어와. 들어올 때 아이도 알아. 엄마하고 약속한 거 기억하고 있다고요. 근데 하기 싫어. <laughs> 누가 온라인 수업이 재밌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안 하려 해. 그래서 모른 척 한다고요. 그때 엄마가 챙겨주시는 거예요. 아, 네, 잘 놀고 왔지? 그러면 배고플 때니까 밥 먹고 온라인 수업 듣자. 그러면 애가 흔쾌히 어 이렇게 해요. 흔쾌히 한다고요. 엄마가 기분 좋게만 말하면. 그런데 엄마들이 어떻게 하냐? 엄마 요구를 먼저 하라 그래요. 꼭. 안 돼. 온라인 수업 먼저 해. 이렇게 되면 아이하고 다툼이 일어나요. 그래서 엄마 말을 안 들으니까 엄마가 어떻게 돼요? 화가 난 거예요. 화가 나서 그렇게 놀고 싶으면 나가. 말 안 들을 거면 나가. 대신에 너 네 맘대로 못 들어와. 이렇게 말한 거예요. 이렇게 말한 의도는 뭐예요? 엄마 말 먼저 들어주라 이 뜻이거든요. 금쪽아 온라인 수업 먼저 하고 나가서 놀으면 안 될까? 이 뜻이에요. 그, 그 말이에요, 이게. 그런데 아이는 어떻게 알아들어요? 말 그대로 알아들어요. 그래서 진짜 나간 거예요. 아, 엄마가 나를 미워하구나. 진짜 나보고 나가라는 소리구나. 이렇게 알아듣는 거예요. 왜? 어리니까. 자, 여러분, 화를 내면서 말을 하면요, 아이는 못 알아들어요. 자, 왜 화를 냈을까요? 화를 내서라도 엄마의 의도를 알아듣게 하고 싶어서 화를 내는 거거든요. 그런데 거꾸로 화를 낼수록 아이는 엉뚱하게 알아들어요. 그래서 화내면서 말해가지고 어떤 것을 이룰 수 없어요. 아이를 못 고쳐요. 화로 고치는 거 아니에요.
화 안 내고 말해도 우리 아이 알아듣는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화 안 내고 말해도 우리 아이 알아듣는다. 그래서 화 안 내고 의사 전달할 수 있거든요. 그래? 오늘 엄마는 온라인 수업 먼저 했으면 좋겠는데. 근데 정말 어, 놀고 놀이터에 뭐 가서 놀고 싶은 건 거야? 그러면 놀고 와서 온라인 수업 할까? 이렇게 해도 돼요. 알아들어요. 중요한 건 뭐예요? 온라인 수업을 하면 되잖아요, 이 아이가. 근데 엄마가 부드럽게 따뜻하게 말할수록 엄마가 하는 말을 아이가 듣게 돼 있어요. 이렇게 화를 내면서 말하면 엉뚱하게 돼버려요. 그래서 진짜 아이가 점심때 한 시에 나가가지고 아홉 시에 돼서 들어왔어요. 엄마가 얼마나 걱정했겠냐고요. 진짜 얼마나 초조하고 불안했겠냐고요. 겨우 겨우 열 살인데 이 늦은 밤까지 아이가 안 들어왔으니까. 그래서 이제 다음 날에 아이와 대화를 한 거예요. 엄마가 아, 앞으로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되겠다 싶어서 아이에게 제대로 네가 얼마나 잘못됐는지 또 엄마가 얼마나 걱정했는지 앞으로는 그러지 마라 라는 말을 해주고 싶어서 이제 엄마가 금쪽아 이리 와서 앉아봐 이런 거예요. 여러분 이런 말 많이 하시죠? 저도 이런 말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말하면 아이가 어떻게 할까요? 긴장해요. 그리고 무서워해요. 그리고 주눅 들어요. 이런 감정을 넣어줘 버리면 뭐가 되냐? 대화가 안 돼요. 엄마 말 못 알아들어요. 중요한 건 뭐예요? 지금 이리 와 앉아봐. 앉아서 뭐예요? 엄마가 말할 걸 아이가 듣고 알아듣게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렇게 하면은 못 알아들어요. 응? 엄마 기분이 어때 보여? 응? 엄마가 화난 것 같아? 막 이런 식으로 아이에게 응? 똑바로 제대로 말해? 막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응? 왜 그런 거야? 그때 뭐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한 거야? 막 이렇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아이가 주눅 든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아이는 혼자 있고 싶어서 라고 표현해요. 혼자 있고 엄마 눈치 보면서도 자기 표현을 했어요. 무슨 생각으로 그렇게 한 거야? 엄마도 알고 싶은 거예요. 도대체 이 아이가 왜, 왜 이런 행동을 할까? 엄마도 정말 알고 싶어서 물었어. 근데 아이가 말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뭐냐? 엄마가 못 알아들은 거예요. 여러분, 언제 혼자 있고 싶어요? 언제? 여러분도 혼자 있고 싶을 때 있죠. 그죠? 마음이 너무 불안하거나, 그죠? 너무 긴장되거나 너무 힘들면.
그죠? 그냥 그 어, 내가 어디 어떤 환경에 있을 때 너무 힘들어. 그럼 거기를 벗어나서 다른 곳에서 혼자 있고 싶다고요. 그래서 애들이 집을 나가는 거예요. 엄마가 싫어서, 아빠가 싫어서, 집이 싫어서가 아니에요. 혼자 있고 싶어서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 아이도 힘들다는 거예요. 엄마도 힘들지. 엄마도 우리 아이를 키우는 일이 너무 힘들어. 엄마도 이 정말 이 금쪽이 엄마 그날 보니까 정말 고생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아이를 위해서 정말 열심히 사시던데. 그러니까 엄마도 힘들고 아이도 힘든 거야, 같이. 뭐 이제 이런 상황인 거죠. 그런데 이 말을 엄마가 이때 어떻게 하면 되냐. 아이를 꽉 부둥켜 안으면서 아우, 우리 딸이 혼자 있고 싶었구나. 아유, 우리 딸이 힘들었구나. 엄마도 혼자 있고 싶을 때가 있는데 우리 딸도 그랬구나. 엄마가 그걸 몰랐네. 응? 다음에는 엄마한테 말해. 엄마 나 혼자 있고 싶어. 그러면 엄마가 우리 딸 혼자 있을 수 있게 해줄게. 굳이 집에 안 나가도, 밖에 나가지 않아도 혼자 있을 수 있도록 엄마가 도와줄게. 이러면 되거든요. 그럼 해결이 다 돼요. 그런데 여기서 엄마 아빠가 뭐라고 하느냐. 그게 아니잖아. 핑계 댄다고 여기고. 공부하기 싫은 거잖아. 운동하기 싫은 거잖아. 응? 양치질하기 싫은 거고 엄마랑 약속한 거 지키기 싫은 거잖아. 그래서 너 엄마 아빠가 하는 거 싫어서 공부하기 싫고 그래서 집 나간 거잖아. 이렇게 말하지요. 왜냐? <laughs> 왜냐면 이 아이가 집을 나가고 그렇게 부모한테 야단을 맞았는데도 불구하고 다음날 나 놀이터 가서 또 놀겠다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가 보통은 이제 우리 어른들의 생각은 그렇게 큰 일이 일어나고 나면 애가 좀 뭔가 반성을 하고 <laughs> 좀 정신을 차려서 뭔가 다르게 행동할 거라고 기대하잖아요. 그죠? 근데 아이는 그렇지 않아요. 왜? 어리다니까요. 여러분 이거 어리다는 걸 꼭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어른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났을 때 뭐 해야 될지 몰라요. 그래서 여전히 자기 놀고 싶고 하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놀이터에 가고 싶다 하니까 엄마랑 <laughs> 만약 어, 얼마나 어이가 없었겠어요. 그죠? 그래서 또 안 된다고 한 거죠. 그랬더니 얘가 울고 짜증내고 그것도 안 돼서 뭐야 떼까지 쓴 거죠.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해요? 응? 음. 또 말을 안 듣고 멋대로 또 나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엄마가 이제 속이 상해서 하는 말이에요. 엄마가 이렇게 말해도 내일 너 똑같을 것 같아서 이렇게 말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라는 생각도 많이 해. 하고 아이 앞에서 엄마도 막 넋두리 푸념 속상하니까 엄마도 자기 표현을 한 거예요. 열 살에게, 열 살 딸에게. 그만큼 엄마도 힘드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때 아이가 어찌할 바를 몰라서 다리가 아파, 벌레가 기어가는 것 같아, 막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아이하고 어떤 논쟁, 그죠? 옳다 그르다, 어? 네가 잘못됐다, 막 이렇게 뭔가 명확하게 뭔가를 해주려고, 어, 하면 할수록 아이는 뭐예요? 못 알아듣는다. 이때 우리 아이에게 필요한 건 뭐예요? 엄마의 격려나 엄마의 위로나 엄마도 내 마음을 알아주는 거. 이게 필요한 거지 어떤 논리적인 뭔가 훈계가 필요한 게 아니잖아요. 집을 나갈 만큼의 우리 아이가 얼마나 힘들었는가를 알아주는 게 필요한 거고, 그리고 엄마는 또 아이에게 뭐예요? 내가 얼마나, 어, 그, 그 뭐 걱정을 많이 했는가라는 표현을 쓰는 게 중요한 거지요. 그런데 다음에도 또 이런 일이 생길까 봐 엄마가 걱정이 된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자, 앞으로 엄마 안아줘 라는 소리 하지 마. 너도 너 하고 싶은 대로 했으니까 나도 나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야. 응? 엄마도 이제 그런 거 안 할 거야. 응? 그러면서 엄마와 아이가 대화가 냉랭하게 대화가 끝나요. 다음에도 또, 또 그럴까 봐 걱정이 돼서 한 대화인데 결과적으로는 뭐예요? 아주 싸늘하게 더 이상 얘기할 거 없다. 가서 씻어. 이러고 끝, 끝이 나버린 거예요. 엄마의 그 딸을 향한 그 사랑의 마음이 하나도 전달되지 못하고 끝난 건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가 몰래 옷장에 들어가서 몰래 울었어요. 이 모습을 브이씨알로 엄마가 그날 금쪽이 엄마가 본 거예요. 그리고 이 엄마가 엄청 우셨어요. 정말 엄청 우셨어요. 딸이 이렇게 어, 뭐라 그럴까요? 다 알고 깨우치고 있는 줄 엄마는 몰랐던 거예요. 왜 하는 행동은 바뀐 게 없거든. 그 일을 하고도 놀이터 가겠다고 떼쓰고 울고 자기 멋대로고 하니까 엄마는 도대체 우리 아이를 어떻게 해야 되나 했는데 이 딸은 다 자기 생각이 있었던 거죠. 그걸 엄마가 몰라줬구나 싶었던 거예요. 자, 어, 제가, 어, 여러분에게 한 번 더 부탁드려요. 화를 내면서 말하지 말아주세요. 화를 내면서 말하면 우리 아이는 못 알아듣는다.
더 걱정이 뭐예요? 나를 안 사랑한다고 여겨요. 이 아이가 왜 몰래 울었겠어요? 왜 옷장에서 몰래 울었겠어요? 엄마 아빠가 나를 안 사랑한다고 여기니까 그래요. 여러분, 외로움은요, 사랑받지 못한다는 생각이 드니까 아무도 나를 관심 가져주지 않는다. 사랑받, 사랑해주지 않는다고 여기면 외로워지잖아요. 이 외로움이 어디로 가요? 집을 나가고 싶은 마음이 생기게. 나는 이 집에서 필요 없는 존재야. 없어도 되는 존재야. 이런 생각이 들게 만들거든요. 근데 실제는 아니란 말이에요. 그죠? 아니란 말이에요. 이 엄마가 얼마나 걱정이 됐으면 아이를 붙잡고 이런 이야기를 했겠어요. 그런데 엄마의 이런 말이 한마디도 아이에게 제대로 전달이 안 됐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오 박사님이 말하지요. 어, 이제 그 지난번에 왜 그렇게 아이에게 이렇게 말을 했냐라고 이제 물으니까 지난번에 갔을 때는 그런 걱정하는 마음을 오 박사님, 엄마의 이런, 이런 그 속마음은 뭐예요? 엄마가 걱정 많이 했어. 어디 갔었니? 엄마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 다음은 그러지 마. 이런 마음인데 이것이 하나도 전달이 안 됐다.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이 엄마가 지난번에는 그렇게 걱정하는 마음을 전달했다. 그런데도 또 이런 일이 발생하니까 안 되겠다 싶어서 이번에는 좀 화를 내서 제대로 하려고 했다. 그렇게 말하니까 오 박사님이 똑같은 잘못을 십 분 전에 해도 반복해서 해도 동일하게 사랑의 표현을 써줘야 한다. 집을 나간 거는 잘못됐지요. 그죠? 그 잘못됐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에 있어서 어떻게 말하냐. 네가 잘못됐다라는 표현보다 우리 딸이 집을 나가서 무슨 일이 생길까 봐 엄마가 걱정했어. 이 말하면 돼요. 이 말하면 아이가 그냥 알아들어요. 아, 다음부터는 내가 집을 나가면 안 되겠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런데 지금 같은 표현을 써버리면 아이는 아, 우리 엄마 아빠는 내가 어, 집 나간 거에 대해서 어, 뭐랄까 화가 났구나라는 생각만 있지 나를 위해서 걱정했다는 생각은 아이가 안 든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 박사님 말씀으로는 천 번, 만 번 사랑의 표현을 해주면서 반복해서 알려줘야 한다. 저는 이런 처방이 참 멋있었어요. 참, 참 멋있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오 박사님이 말했어요. 네가 나가서 이렇게 오랫동안 안 들어오면 엄마 아빠는 진짜 너 걱정해.
그럼 얘가 내가 뭐 어린인가요? 근처에 있었어요. 라고 말하면 일단 아이 말을 인정해주라. 네가 멀리 안 가니까 다행이다. 근데 늦은 시간까지 밖에 있으면 집에 오면 불편한가 걱정하고 또 네 마음이 상한 거 아닌가 걱정해. 그죠? 걱정해. 이러면 아이의 마음이 풀어진다 라는 거죠. 그, 자, 우리 금쪽이 속마음을 한번 볼까요? 엄마 아빠 어떻게 보이냐? 그러니까 바빠 보이고 화가 많이 화가 나 보인다. 그래서 그날 왜 늦게까지 그날 이야기를 해봐라. 그러니까 자기 말을 해요. 밖에서 늦게까지 있을 때 무서웠어. 나보다 큰 오빠들이 와서 나 그때 미끄럼틀에 앉아 있었는데 자전거 타고 미끄럼틀로 올라오면 어떡하지 하고 무서웠어. 엄마하고 대화할 때는 응? 무슨 생각으로 그렇게 했어? 라고 엄마가 물어봐도 아이가 이렇게 자기 마음을 표현하지 못했는데 여기서는 금쪽이가 그때 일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이도 무서웠던 거예요. 근데 지금 이 가정은 금쪽이도 본인의 속마음을 엄마에게 표현하지 못하고 엄마도 자신의 속마음을 금쪽이에게 표현하지 못해요. 왜? 소통이 안 되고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 소통이 안 되면 서로 몰라. 금쪽이는 엄마가 나 때문에 걱정했는지를 모르고 엄마도 우리 딸이 이렇게 밖에서 덜덜덜 떨면서 무서워하면서 그러면서 집에 못 들어오고 있었구나라는 거를 모르지요. 그럼 왜, 왜 집에 안 들어갔어? 그랬더니 얘가 하는 말. 만약 그때 들어가면 엄마에게 많이 혼날 것 같아서. 아이들은요, 혼날 것 같은 걸 굉장히 중요하게 크게 여겨요. 엄마가 걱정하고 있다는 생각을 못해요. 혼날 것 같다. 실제로요, 청소년들이 가출을 해요. 집을 나가. 자, 집을 나가면 백 퍼센트 후회하죠. 어떤 청소년들이 후회를 안 하겠어요. 그런데도 이 아이들이 집으로 못 들어오는 거가요. 지-, 실제로, 어, 이렇게 조사를 해봤거든요. 무서워서래요. 혼날까 봐. 부모가 자기가 집을 나가서 어, 밥도 못 먹고 내 자식 찾으러 사방팔방으로 다닌다고 생각을 일도 못해요. 왜? 평소에 혼만 나면 화내고 야단치고 아이를 그렇게 키우면 아이가 부모가 자기를 소중하게 여기는 줄을 몰라요. 그래서 겁을 내서 들어오고 싶은데 못 들어오는 거예요. 이 아이도 혼날까 봐 빨리 못 들어오고 일부러 더 늦게 있다가 들어온 거예요.
이게 얼마나 가슴 아파요. 소통이 되지 않으면 이런 일이 일어난다. 그래서 어, 제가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립니다. 아이를 야단칠 일이 있을 때 야단쳐도 돼요. 그런데 화내지 않고도 표현할 수 있다. 그러니까 엄마의 마음을, 네가 이렇게 하면 엄마가 어떤 마음인지 알아 이러면서 어, 난 우리 딸이 응? 이렇게 엄마의 마음을 표현하시면 돼요.